자, 우리가 저번 시간에 그 유리수의 곱셈을 배웠는데 잠깐 한번 정리 좀 하고 들어가면, 유리수는 같은 부호끼리 곱하면, 그러니까 양수끼리 곱하거나 음수끼리 곱하면 양수가 나오고, 근데 서로 다른 부호를 곱하면 음수가 나온다. 그러니까 이걸 배운 거죠. 그래서 오늘은 뭐 그거의 연장선상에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곱셈은 뭐 교환 법칙이 성립한다. 그러니까 뭐 이런 간단하죠. 뭐 이 곱하기 삼을 하나, 삼 곱하기 이를 하나, 어차피 육으로 똑같다 이거죠. 그러니까 이 곱셈을 기준으로 위, 앞에 뒤에 위치를 바꿔도 결과값은 똑같다. 결합 법칙은 그러니까 곱셈만 쭈루룩 있을 때 앞에 먼저 하나, 뒤에 먼저 하나 똑같다는 뜻이에요. 그러니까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사가 있는데 어차피 이거 먼저 하나, 이거 먼저 하나 똑같다 이거지. 이게 뭐 이거 먼저 해보자. 삼, 이, 육, 육, 사, 이십사. 가로를 치면 먼저 무조건 소괄호를 먼저 하잖아. 삼, 사, 십이 곱하기 이는 이십사. 똑같다 이거죠. 음. 그래서 이런 걸 결합 법칙. 아, 그래서 뭐 근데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. 이제 저번 게 훨씬 중요하고. 자, 보세요. 이거를 굳이 뭐 이렇게 안 풀어도 상관은 없어요. 이, 그러니까 그냥 뭐 이렇게 풀 필요가 없어, 여러분. <laughs> 이렇게 이렇게 풀 필요가 없어. 잘 봐봐. 그냥 앞에서부터 해. 그냥 앞에서부터 다 곱, 곱셈이니까. 마이너스 곱하기 플러스는 마이너스다. 이 부호만 정확하면 돼. 오 곱하기 십이는 육십. 그럼 여기 끝났죠? 곱하기 마이너스 이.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는 플러스죠. 육십 곱하기 이는 백이십. 그래서 플러스 백이십. 여기만 맞으면 되는 거지. 근데 맨 앞에 플러스는 생략해도 되니까 답은 백이십이 되는 거죠. 이 중간 과정은 이렇게 정확하게 안 채워도 돼요. 어, 뭐 이런 거다. 그러니까 뭐 교환, 교환 법칙이나 결합 법칙 이용해서 뭐 부호 같은 거 처리하자 뭐 이런 건데 그렇게 의미는 없어요. 음. 그러니까 이 중간 과정 따라할 필요는 없다. 그냥 앞에서부터 부호만 정확하게 계산해주면 돼요. 어, 그 다음에 뭐 곱셈의 계산 법칙 이용한 당 이렇게 할 필요 없어. 그냥 계산만 맞으면 돼. <laughs> 자, 보세요. 그러니까 부호만 정확하면 돼요. 여기는 포인트가 부호를 정확하게 할 수 있느냐 없느냐. 어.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 곱하기 플러스 구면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구, 구, 이, 십팔 곱하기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는 거죠. 이거 처리 끝났잖아요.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는 플러스 십팔 곱하기 삼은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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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, 이십사, 오십사. 플러스 오십사라고 써도 되고 그냥 오십사라고 써도 된다. 의미는 없죠. 그래서 그냥 앞에서부터 곱하면 된다. 그래서 분수는 약분 같은 것만 좀 잘해주고. 그래서 어려운 내용은 없지만 뭐 하나 더 해보면, 이렇게 소수랑 분수 섞이면 항상 분수로 맞추라고 했지. 이게 십분의 이십오면은 오로 약분하면 이분의 오 마이너스 곱하기 플러스 삼분의 일. 그럼 뭐 이거 먼저 해요. 마이너스 곱하기 플러스는 마이너스고 여기 약분 안 되니까 육분의 오. 그러니까 여기 계산한 게 끝났지. 또 곱하기 마이너스 사 순차적으로 하자. 그럼 여기까지 하고 있는 거예요. 그럼 이거는 일분의 사나 갖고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고 약분하면 이, 삼. 그럼 삼분의 십. 그러니까 여기까지 처리한 게 플러스 삼분의 십. 그럼 삼분의 십 곱하기 오분의 십이. 둘 다 플러스죠, 여기. 그럼 플러스고 뭐 약분해 주는 거죠. 오 일은 오, 오, 이, 삼 일은 삼, 삼, 사. 그럼 일분의 팔이니까 팔. 뭐 그냥 초등학교 계산이랑 똑같은데 부호만 결정해 주는 것만 신경 쓰면 돼요. 음. 자, 세 개 이상 수의 곱셈도 그냥 부호만 결정해서, 근데 이제 좀 빨리 해보면은 부호 먼저 쫙 결정하고 숫자만 곱하자 뭐 이런 뜻이에요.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는 좀 빨리 해보자 이거지. 빨리 하나씩 하지 말고 귀찮으니까 그러니까 한 방에, 한 방에 하자. 음. 그러니까 플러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삼 곱하기 마이너스 오인데 이게 순차적으로 해도 되는데 그냥 어차피 부호 플러스 곱하기 마이너스는 마이너스, 다시 얘 마이너스랑 곱하면 플러스가 되겠죠. 아니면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는 플러스고 다시 여기 플러스니까 이렇게 둘이 곱하면 플러스가 된다. 그러니까 부호는 결정이 끝난 거예요. 그럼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오만 하자 이거죠. 그래서 이렇게 빨리 하자. 그러니까 얘도 뭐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는 플러스, 여기 끝났지. 이거 다시 곱하기 다시 마이너스 하면 마이너스 이렇게. 어, 그리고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오만 하자 이거죠. 그러니까 부호 먼저 결정하고 숫자끼리 그냥 해보자. 그럼 훨씬 좀 빠르겠지. 이렇게 두 개 먼저, 그러니까 헷갈리면 이렇게 두 개 하고 또 하면 돼요. 음, 그래서 헷갈리면 그냥 하나씩 하면 돼요. 뭐 중요하진 않아. 근데 좀 빨리 해보자 그냥 이런 의미예요. 그래서 플러스 곱하기 플러스는 플러스고 곱하기 다시 여기 마이너스랑 곱하니까 끝 최종적으로 마이너스가 되는 거죠. 그리고 삼 곱하기 사 곱하기 이 하자 이거지. 마이너스 팔, 삼, 팔, 이십사 이렇게. 그러니까 부호 먼저 결정하고 숫자 곱하자. 뭐 그렇게 안 해도 상관은 없다. <laughs> 어차피 중요한 건 아니죠. <laughs> 뭐 한 번 더 해보면 또 뭐 이런 거. 그래서 분수나 소수가 섞여 있으면 그냥 웬만하면 분수로 맞추세요. 일 점 오는 십분의 십오고 약분하면 이분의 삼이죠. 그래서 이거는 이제 이분의 삼으로 바뀌겠네. 이렇게 이분의 삼. 음. 그럼 봐봐, 여기 플러스야, 마이너스야, 마이너스야. 마이너스끼리 곱하면 플러스고 여기 또 플러스랑 곱하면 플러스겠지. 그러니까 플러스야 부호는. 그럼 우리 이제 숫자끼리만 곱하면 되는 거죠. 이제 부호는 신경 쓰지 말고 이 숫자끼리만, 어차피 플러스가 나올 게 뻔하니까 이제 이 숫자끼리만 연산을 해주면 되는 거지. 뭐 그럼 약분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? 삼 일은 삼, 삼, 삼은 구, 칠 일은 칠, 오, 칠에 삼십오, 이 일은 이, 이, 육, 십이, 삼 일은 삼, 삼, 이, 육. 그러면 여기 다 일, 일, 일이니까 일분에 이렇게 하면 십. 이제 플러스고, 그래서 그냥 십이 되는 거죠. 음.
그래서 부호 먼저 결정하면 좀 편하다. 뭐 요런 요런 느낌이에요. 음. 거듭제곱 요건 중요하죠. 자, 거듭제곱. 자, 요건 중요하다. 마이너스 삼의 세제곱이라는 거는 마이너스 삼을 몇 번 곱해라? 세 번 곱해라. 그러면 마이너스를 세 번 곱하면 마이너스끼리 곱하면 플러스가 되고 다시 곱하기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가 되겠죠. 그럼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이니까 이십칠. 그래서 이 마이너스의 거듭 제곱을 할 때 잠깐 생각을 해보면 마이너스 이를 보자. 마이너스라는 건 마이너스 일로 볼 수 있어요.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마는 플러스죠. 그러니까 플러스 일이네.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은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일이죠. 근데 마마 곱하면 플러스인데 다시 마이너스 곱하니까 마이너스 일. 마이너스 일의 네 제곱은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일이에요. 그럼 마마 곱하면 플러스, 마마 곱하면 플러스, 그러니까 플러스 곱하기 플러스는 플러스. 그래서 이게 하다 보면 재밌는 특성이 있는데 마이너스 일에 뭐 제곱, 마이너스 일에 네 제곱, 이게 짝수죠. 마이너스 일에 짝수 거듭 제곱을 이렇게 계속하면, 이렇게 마이너스 일에 짝수 거듭 제곱을 계속하면 플러스 일이 나오는 특성이 있고요. 마이너스 일의 홀수 제곱, 뭐 일 제곱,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, 아이고, 음, 잘못했네. 마이너스 일의 다섯 제곱, 이렇게 홀수 거듭 제곱을 하면 마이너스 일이 나오는 특성이 있다라는 거. 그래서 요거 알면 조금 더 부호 결정이 빠르다. 플러스는 뭐 상관없고, 플러스 오의 세제곱은 어차피 플러스 오 곱하기 플러스 오 곱하기 플러스 오이므로 그냥 계속 플러스끼리 곱하니까 플러스고 오, 이십오, 백이십오겠죠. 근데 음수를 곱할 때는 이 마이너스를 홀수 거듭 제곱하면 마이너스가 나오고 이를 다섯 번 곱하면 일이겠지. 그러니까 이런 스킬을 언제 쓰냐면 마이너스 이에 다섯 제곱을 할 때 편해요. 마이너스 이를 다섯 번 곱하면 어차피 이 마이너스 부호를 다섯 홀수 제곱 거듭하면 마이너스고 이를 다섯 번 곱하면 삼십이죠. 이렇게 빨리. 마이너스 이의 여섯 제곱, 그럼 마이너스를 여섯 번 곱하면 짝수번 곱하면 플러스가 되고 이를 여섯 번 곱하면 육십사다. 그래서 마이너스의 거듭 제곱의 특성을 알면 좀 편하다. 수학 계산할 때. 뭐 이런 내용들이겠죠. 음, 이거 좀 조심해야 되는데 얘는 먼저 마이너스 사를 네 번 곱해야 돼. 이거, 이건 나중에 하는 거야. 거듭 제곱이 먼저야. 그럼 마이너스인데 짝수 거듭 제곱하면 플러스가 되고 사를 네 번 곱하면 얼마냐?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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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사, 사, 십육, 사, 사, 십육, 이백오십육인가? 이렇게. 그러니까 여기까지 처리한 거예요. 여기까지. 근데 이 앞에 마이너스가 붙어 있죠. 그래서 끝내는 마이너스 이백오십육이다. 그래서 이 거듭 제곱을 먼저 처리하고 나중에 이거 처리해야 돼요.
뭐 요런 내용들이고, <clears throat> 마이너스 사를 제곱하면 플러스 십육 곱하기 플러스 삼, 그러니까 이 플러스 삼, 그러면 이건 끝내면 플러스 삼 곱하기 육, 육, 삼, 사십팔 이렇게 된 거지. 마이너스 이를 세 번 곱하면 마이너스, 어, 홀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이를 세 번 곱하면 팔 곱하기 마이너스 오, 그럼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 플러스 오, 팔에 사십. 그러니까 이 거듭 제곱 먼저 하고 곱하고 이런 식으로 하라는 거. 어렵다기보다는 조금 섬세함을 요구하는 거죠. 어렵진 않아요. 근데 섬세함을 요구한다. 이 거듭 제곱 먼저 처리하고 나중에 쭉 처리한다. 그래서 오늘 그, 어, 이제 유리수의 곱셈 좀 약간 확장한 거, 그러니까 세 개 이상 뭐 곱하는 거나 뭐 그런 거 좀 한번 해봤습니다.